어, 영천 동방경매장에서 출발해가지고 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사문진에 있는 설매 옥션이라고 합니다. 설매 옥션. 설매. 설매라는 게 설산인 것 같아요. 어, 눈이 내린 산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뭐 정확하지는 않은데 그 뜻을 그 해석해 보면 그래요. 설매 옥션. 그 사장님 사람 참 좋으세요. 모르면 안 사면 되는 거거든요. 모르면 안 사면 되는 거를 산단 말이에요. 그래 놓고서 나중에 욕하죠, 이제. 그러면 안 되죠. 물론 판 사람도 아주 나쁜 사람이지만, 음, 그렇게 하시면은 이, 이쪽에 민속 혹은 고미술, 우리가 얘기하는 골동품 시장이 아주 재밌고 즐겁게 에, 에, 접할 수 있는, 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주 좋죠. 자, 이렇게 좀, 자, 높이는 종 사이즈 높이는 어, 이십입니다. 이십. 자, 이십. 자, 종 지름 둘, 셋, 넷, 다섯. 자, 밑줄 들어갑니다. 자, 이마에 안 나오면 자, 관심이 없는, 자, 관심이 없이 빨리 내려갑니다. 내려올 할 때 빨리 찍어요. 야, 지금 빨리 빨리 찍어줘야 돼. 이거 한 개 오천 원도 안 튀었는데 지금 빨리 이만에 삼만 찾으면서 자, 최고가 갑니다. 삼만. <coughs> 자, 삼만 찾으면서 최고가. 자, 하나, 둘, 삼만 찾으면서 셋, 넷. 자, 삼만 나올 때까지, 자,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나올 때까지. 자, 넷. 자, 물 한 컵. 자, 이렇게. 자, 요즘, 요즘, 자, 테이프가 인기가 좋죠. 자, 요즘 테이프가 가장 인기 좋은 품목입니다. 엘피, <coughs> 엘피 판보다 테이프가 더 인기 좋아요. 판보다 요즘 더 인기 좋은 게 이 테이프. 요즘 테이프 가장 뜨는 게 테이프. 자, 이렇게 다 갑니다. 몇 개 정도 되겠노? 자, 여기 든 대로 그, 자, 자, 이렇게. 자, 요거는 뭐 미사용은 아니고 요거는 개봉했는 겁니다. 개봉.
자, 만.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자, 만. 근대사 테이프 일괄. 자, 만. <clears throat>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자, 만.
국내아님 만원 들어.
자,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산야님 만.
자, 만에 삼만. 자, 자, 만에 삼만 가볼게요. 자, 삼만. 자, 삼만.
국내아님 삼만 들어왔어요.
자, 예, 그래도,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오만. 자, 삼만에 오만 가볼게요. 자, 오만. 자, 오만. 오만 갑니다. 오만. 요즘 테이프 인기가 좋은 거 아시잖아요. 자, 삼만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오만. <coughs>
산야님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사장님 삼만 오천. 자, 최고가 갑니다. 자, 삼만 오천 나왔기 때문에 뭐, 아예 모르겠다 뭐. 자, 최고가 낙찰합니다. 자, 다섯 카운트 최고가 낙찰. 자, 하나. 오만 나와야 되는데 오늘은 뭐 회원이 없는데 방법이 없잖아요. 둘, 셋, 넷, 다섯. 자, 최고가. 자, 밑줄 들어갑니다.
산야님 삼만 오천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예. 자, 지름은 자, 이십일 점 오. 양쪽이 이십일 점 오, 이십일 점 오, 이십일 점 오입니다. 정사각형. 자, 높, 높이는 사십칠. <clears throat> 자, 요거도 아시는 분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오만부터 출발할게요. 자, 오만. 여기 유리를 가지고 택배하기는 조금 힘드는데 싸게 포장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자, 오만 출발합니다. 오만. 자, 오만.
백세 인생이 오만 들어왔습니다.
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자, 백세 회장님 오만 나오고. 자, 칠만 갑니다. 칠만. 자, 칠만. 회장님 들어오셨, 회장님 들어오셨으면 도자기를 해야 되겠네. 도자기를. 자, 칠만. 자, 자, 칠만 갑니다.
음.
칠만.
백세 인생님 칠만 들어오셨습니다.
자, 칠만 나오고 최고가 갑니다. 뭐 싸게 드릴게요. 오늘은 십만 원 나와야 되는.
이야, 진짜 싸네.
자, 싸게 드릴게요. 오늘은. 오늘은 뭐 휴가 못 가시고 다 사시는데 싸게 드릴게요.
마음을 완전히 비우셨네.
예, 싸게 드릴게요. 자, 팔만, 구만, 십만 찾으면서 자, 다섯 카운트 최고가 낙찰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몇 줄 들어가겠습니다. 몇 줄.
백세 인생님 칠만에 낙찰되셨습니다.
자, 백세 회장이라고 하는 수징. 다른 징하고 여가 더 넓죠, 이렇게. 일반 징하고 비교하면.
소리 좋네.
울림판이 아주 좋아요. 자, 요거는 십만부터 가볼게요. 자, 십만. 자, 십만. 자, 십만. 자, 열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십만이 안 나오면은, 자, 십만은 쉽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자, 내려갑니다. 자, 다른 데는 다 상태가 완벽합니다. 자, 상태가 완벽합니다. 자, 요거도, 자, 삼만 가보겠습니다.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출발해 보겠습니다. 삼만. 자, 이거는 무슨 도안이라 그래요?
초문.
어?
초문.
초문이라 그래요.
예, 당, 그냥 초문이라고 하는데요. 예, 예.
당초문이라 그래요.
백세 인생님 삼만 나오셨어요.
자, 삼만에, 자, 삼만도 감사드리고. 자, 오만 가겠습니다. 오만. 자, 오만. 자, 삼만에 오만 가겠습니다. 오만. 자, 오만. <coughs> 자, 오만. 자, 삼만에 오만 가보겠습니다. 오만.
조여조여님 오만 들어오셨어요.
자, 오만에, 자, 칠만 가보겠습니다. 칠만. 자, 칠만. 자, 칠만. 자, 오만에, 자, 칠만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자, 등장 모으시는 분이 사가시기 바랍니다. 자, 십오.
박경영님 십삼만 나왔어요.
<laughs> 자, 자, 십삼만, 자, 십사만. 만석 깎게 만원석. 자, 좋아요. 어차피 뭐 경쟁하시라고. 자, 십사만. 자, 열네. 자, 십사만. <coughs> 자, 십사만. 자, 자, 최고가 갑니다. 만원씩 해가지고, 자, 누구라도 만원 더 찍으면 내 거 됩니다. 자, 최고가 다섯 카운트. 자, 뭐, 뭐, 이만 원 더 받으나 덜 받으나 뭐, 경쟁하시라고. 자, 자, 받아보면 또 잘 샀다 싶어야 또 다음에 또 사주시고. 자, <coughs> 자, 십사만, 십오만 찾으면서, 자, 하나, 둘, 셋,
빨리 해요, 빨리. 사람들 다 이제 숨 넘어, 숨 넘어가겠다.
안 걸린다. 안 걸리, 안 걸리.
넷. 저 갔다 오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안 걸린다, 안 걸리.
다섯.
숨 넘어가겠네.
<coughs> 자, 몇 줄 들어갑니다.
누가, 박경님한테 하나요?
야, 최고가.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십팔 분입니다. 대구에서 이제 일 다 보고, 어, 마지막에 그 설매 옥션 경매 끝나는 거 보고, 이제 사실은 오늘 대구에서 잘라 그랬는데, 아유, 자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키로수가 이백오십사 킬로미터인데 두 시간 한 오십 분 정도 걸리네요. 아, 천천히 백 킬로미터에서 한 백십 킬로미터 정도 밟고 올라가려고 그럽니다. 자, 경부고속도 들어가면은 제가 뵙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다가 또 재미, 재밌는 얘기 또 하고 싶으면 제가 하, 할게요. 자, 지금 제가 좀 피곤해 가지고서 그냥 운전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거의 도착할 때쯤 돼서 다시 제가 연결을 해 볼게요. 자, 됐습니다. 내비게이션에서 실시간으로 이 충주 쪽으로 가는 게 더 빠르다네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첫 번째 오른쪽 길입니다.
모처럼 경부고속도로 타고 올라가라, 올라가려 그랬더니 이쪽으로 가르쳐주네.
중부내륙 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이쪽으로 가라고.
다섯 시 사 분을 가리킵니다. 어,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정리를 해가지고 동영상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힘이 하나도 없네요.